안녕하세요. 헤아림심리연구소 소장 변상조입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 두 개의 요인이 있는 두 개의 요인이 교차된 설계에서 주효과, 상호작용 효과, 단순 주효과의 차이에 대해서 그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떻게 구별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는 것처럼 요인이 두 개 있는데 하나의 요인은 상담 방법이고 그 상담 방법에 지금 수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A1, A2는 A1이라는 상담 방법을 실행하는 집단이 있고 A2라는 상담 방법을 실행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요인으로는 상담자 성별이 있습니다. 이 성별은 남자 집단, 여자 집단 이렇게 두 개의 집단으로 나눠져 있어요. 자, 지금 보고자 하는 종속 변인은 상담의 효과로 보겠습니다. 뭐 치료 효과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연구 문제는 상담 방법이 그 내담자의 변화에 미치는 효과가 상담자의 성별에 따라서 그 상담 방법을 실행하는 상담자의 성별에 따라서 달라지는지를 알아보는 그런 연구 문제를 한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래서 여기서는 연구자가 주되게 관심을 갖는 독립변인이 상담 방법이고, 그렇다면 이제 상담자 성별은 이제 조절 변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담 방법이 미치는 영향이 성별에 따라서 달라지느냐? 일종의 이 조절 효과는 다른 말로 이제 상호작용 효과라고도 하거든요. 자, 이렇게 상호작용 효과를 보는 설계가 이요인 교차 설계인데, 지금 이 이요인 교차 설계를 이용해서 주효과, 상호작용 효과, 단순 주효과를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먼저 주효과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각 독립변인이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자, 독립변인이 두 개가 있을 때 일단 먼저 상담 방법이라는 독립변인을 생각을 합니다. 이 상담 방법의 독립변인이 지금 두 개의 집단으로 나눠져 있어요. 두 개의 집단으로. 그러면 A1 집단에서 여기 각 실험 조건에 있는 어떤 점수들의 평균이 여기 가장자리에 나옵니다. 지금 A1의 평균이 45, A2의 평균이 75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 있는 가장자리의 평균, 이 가장자리의 평균은 남자, 여자 그렇게 나누지 않고 A1 집단에 소속되어 있는 모든 피험자들의 평균 점수입니다. 이 A75는 A2 집단에 속해 있는 모든 피험자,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모든 피험자의 평균 점수입니다. 즉, 이제 각 집단에 속해 있는 모든 피험자의 평균 점수가 여기 가장자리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상담 방법의 주효과는 이 가장자리에 있는 평균, 즉 A1 집단의 평균과 A2 집단의 평균의 이 두 평균이 유의미하게 차이가 날 때, 유의하게 두 집단의 평균이 유의하게 서로 다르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때, 그때 주효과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별은 남자 집단의 평균, 여자 집단의 평균이 같죠. 이럴 경우에는 성별이 종속 변수에 미치는 주효과가 유의하지 않다. 또는 성별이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게 주효과라는 말이 마치 여기 상담 방법의 두 집단에서 모두 점수가 향상되어야만 주효과가 있다라는 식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효과라는 말은 그런 뜻이 아니고요. 각 집단별로 각 집단 간의 평균의 차이가 있느냐, 평균의 차이가 있으면 주효과가 있는 거고 평균의 차이가 없으면 주효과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데 상호작용 효과가 만약 있을 경우에는, 상호작용 효과가 있을 경우에는 각 독립변인의 주효과를 이제 굳이 보지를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상호작용 효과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 연구 설계를 지금 보겠습니다. 자, 상호작용 효과는 독립변인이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이 조절 변인의 범주에 따라서 또는 조절 변인의 수준에 따라서 달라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자, 어떤 거냐면 보세요. 지금 상담 방법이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이 남자 집단일 때는 60, 60으로 60, 60으로 남자 집단에는 상담 방법이 그렇게 차이 있는 영향을 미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자 집단에서는 상담 방법이 30, 90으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독립변인이 종속변인에 미치는 영향이 남자 집단과 여자 집단에서 나누어서 봤을 때 서로 미치는 영향의 크기가 다른 경우, 그렇게 다른 경우에 상호작용 효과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단순 주효과는 뭐냐면 상호작용 효과가 있을 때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그러니까 어느 조절 변인의 어느 범주에서 그 독립 변인이 영향을 미치느냐, 그걸 보는 게 단순 주효과예요. 자, 그래서 그걸 보는 방식은 이제 그 단순 주효과는 독립 변인이 그 조절 변인의 그 어떤 한정된 범주 안에서, 그래서 남자 집단이면 남자 집단의 한정된 남자 집단의 그 한정된 남자 집단에서, 또는 다른 말로 한정된 남자 수준에서, 또는 한정된 남자 범주에서 미치는 영향, 또는 여자 집 범주, 여자 집단, 여자 수준에서 상담 방법이 미치는 영향, 그게 단순 주효과입니다. 근데 이제 단순 주효과가 약간 은근히 헷갈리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한쪽에 범주가 아예 없다고 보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이렇게 여자 집단을 성별해서 여자 집단을 지금 버렸어요. 버리고 보시면 상담 방법이 남자 집단에 미치는 영향을 지금 보게 됩니다. 지금 보니까 남자 집단에서 지금 상담 방법의 A1과 A2 간의 평균이 같죠. 이럴 때는 남자 집단에서 상담 방법의 단순 주효과가 유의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반대로 여자 집단에서는 지금 30, 90으로 좀 큰 차이가 보이죠. 이럴 때는 상담 방법이 여자 집단에서는 단순 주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단순 주효과는 조절 변인의 범주 개수만큼 존재를 할 겁니다. 자, 자, 다시 이제 화면을 볼게요. 자, 다시 이제 그러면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상호작용 효과랑 단순 주효과가 좀 혼동이 될 수가 있는데요. 상호작용 효과는 조절 변인의 범주를 다 고려해서 독립변인이 미치는 영향이 달라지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나 단순 주효과는 조절 변인의 각 범주별로 그냥 딱 그 범주만 딱 떼어놓고 그 한정된 범주 안에서만 독립변인이 미치는 영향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상호작용 효과와 단순 주효과를 이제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